시장조사기관인 엔피디그룹에 따르면 지난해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들의 온라인 쇼핑 평균 지출액이 월 평균 백팔십칠 달러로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전체 인구 기준으로 월 평균 이백삼십팔 달러 미만을 지출하지만 연령대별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온라인 쇼핑 그룹입니다. 또 사용 빈도 역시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고객이 전자상거래 분야에서 가장 급성장하는 연령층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엔피디에 따르면 온라인 지출이 가장 많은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사이에 지난해 온라인 지출은 월 평균 삼백육 달러로 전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과 사용량뿐만 아니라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고객층의 온라인 쇼핑 분야도 식품부터 잡화, 의약품에 이르기까지 모든 제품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시니어들의 쇼핑은 비대면으로 진료를 받고 사교 모임을 하는 것처럼 팬데믹 동안 인터넷을 통해서 해야 하는 수많은 활동 중 하나입니다. 코로나 시대의 인터넷 사용은 외출하는 것이 위험할 수 있는 노인들에게 특히 강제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온라인 쇼핑업체와 배달업체도 시니어 고객층의 눈높이에 맞춰 주문 방식을 단순화하는 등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식료품 배송업체 인스타카트의 경우 고객이 계좌를 만들어 쇼핑하고 주문하기까지 절차를 대폭 간소화해 시니어 가입자가 수천 명이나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전화로 주문하거나 문의할 수 있는 라인도 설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식사를 제공하는 프레실리는 시니어들을 겨냥한 소량 식사와 저염 식사를 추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타겟의 배달 서비스인 쉬프트는 일부 저소득 노인들을 위해 연간 구십구 달러의 수수료를 폐지하고 있습니다. 인스타카트는 온라인 식료품은 코로나 사태가 끝나더라도 노인들에게 새로운 표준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취약한 시니어 고객들이 직접 매장을 찾는 대신 온라인 쇼핑을 선택하고 있어 팬데믹이 끝난 뒤에도 이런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시니어 고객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쇼핑을 하게 되면서 줄을 서지 않고 무거운 장바구니를 옮길 필요도 없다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다면서 앞으로 시니어들의 온라인 쇼핑이 더욱 증가할 것이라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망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에 서투르고 만만치 않은 가격에 액세스하는 것까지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들에게는 넘어야 할 장벽이 많습니다. 시니어들의 인터넷 사용을 쉽게 하기 위한 풀어야 할 숙제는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